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고 주님의 은혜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20장입니다. 백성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갔다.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나서서 격려하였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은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십시오. 주 우리의 하나님을 믿어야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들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의논한 다음에 노래하는 사람들을 뽑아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하였다. 그는 또 노래하는 사람들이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였다. 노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노래를 부르니 주님께서 복병을 시켜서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에서 온 사람들을 치게 하셔서 그들을 대파하셨다. 오히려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이 짝이 되어서 세일산에서 온 사람들을 모조리 쳐 죽이는 것이 아닌가. 세일산에서 온 사람들을 쳐 죽인 다음에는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이 서로 쳐 죽였다. 유다 사람들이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망대에 이르러서 보니 적군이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고 모두 주검이 되어 땅에 엎어져 있었다. 여호사밧이 백성을 데리고 가서 전리품을 거두어 들였다. 전리품 가운데는 상당히 많은 물건과 옷과 귀중품이 있었다. 그래서 각자가 마음껏 탈취하였는데 전리품이 너무 많아서 운반할 수가 없었다. 전리품이 이처럼 많아서 그것을 다 거두어 들이는 데에 사흘이나 걸렸다. 나흘째 되던 날에 그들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오늘날도 사람들은 그곳을 찬양 골짜기라고 부른다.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여호사밧을 앞세우고 기쁨에 넘쳐 예루살렘으로 개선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원수들을 쳐서 이겨서 유다 백성을 기쁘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거문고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며 예루살렘에 이르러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갔다. 이방 모든 나라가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치셨다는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다. 여호사밧이 다스리는 동안 나라가 태평하였다. 하나님께서 사방으로 그에게 평안함을 주셨기 때문이다. 여호사밧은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에 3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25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아수바는 실히의 딸이다. 여호사밧은 자기 아버지 아사가 걸어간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그대로 걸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헐어버리지 않아서 백성이 조상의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지는 못하였다. 여호사밧의 나머지 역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역사책에 다 기록되었고 그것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다. 한 번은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 사이에 동맹을 맺은 일이 있었는데 아하시야는 악행을 많이 저지른 왕이었다. 아하시야의 권유로 여호사밧이 다시스를 왕래할 상선을 만들었다. 배를 만든 곳은 에시온게벨이었다. 그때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에게 와서 임금님께서 아하시야와 동맹을 맺으셨으므로 주님께서 임금님 만드신 상선을 부수실 것입니다 하고 예언하였다. 그의 말대로 그 배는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다. 여호사밧이 세상을 떠나서 그의 조상에로 가니 다윗성에 있는 왕실 묘지에 장사하였다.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멘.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결탁해서 유다를 치러 올라왔을 때에 여호사밧이 했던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여호사밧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전쟁으로 심판하시려고 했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엎드림으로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하셨던 그 전쟁을 거두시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승리케 하십니다. 야하시엘이라는 레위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여호사밧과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전쟁터로 나갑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으로 나갈 때 훈련된 군사들을 앞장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사밧이 했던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는 말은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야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를 신뢰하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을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을 우리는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여호사밧은 노래하는 사람들을 뽑아 예복을 입히고 군대들 앞에 세웁니다. 군대 앞에서 행진하면서 그들은 이와 같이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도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에 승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수많은 적들은 그들 앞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은 예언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그 앞에서 찬양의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영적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영적 무기인 것입니다. 위기가 찾아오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면 문이 열립니다. 찬양하면 대적들이 떠납니다. 찬양하면 천군 천사가 돕습니다. 이렇게 찬양을 하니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 그리고 세일산에서 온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서로 싸우고 서로 죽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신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 전쟁의 승리함으로 전리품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전리품을 거두어들이는 데만 사흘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브라가 골짜기에서 주님을 다시 찬양합니다. 브라가라는 말은 바로 찬양입니다. 찬양의 골짜기에서 그들은 주님을 찬양합니다. 인생의 수많은 골짜기에서 여러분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골짜기가 찬양의 골짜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들어옵니다. 이방 사람들은 이 유다 땅을 하나님께서 지키셨음을 듣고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교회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 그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두려워 떨거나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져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홍해바다 앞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넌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전쟁도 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찬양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길을 여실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가 걸어간 그 길을 걸어갑니다. 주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산당만큼은 다 헐어버리지 않아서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만을 섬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또 한 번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손을 잡습니다. 아합과 손잡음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것처럼 여호사밧은 또 한 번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때도 예언자가 여호사밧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여호사밧은 그 예언자의 말을 귀담아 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책망을 하고 회개를 촉구할 때 우리는 그 말씀대로 회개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도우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